네, 지난 영상에서 카룻 아이템을 비롯한 메이플 스토리에서 쓰이는 아이템들의 에픽 둘둘, 유니크 둘둘, 레전드 둘둘 아이템들의 특징과 넘어가는 타이밍에 대해 말씀드렸는데, 이번 영상에서는 지난 영상에 이어서 아케인 무기를 꼈을 때 1악 3카 4앱과 1악 2카 5앱 모자를 언제 카룻을 언제 앱솔 모자를 쓰는지에 대한 차이점, 그리고 과연 에테르넬 방어구가 카룻 아이템을 대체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앱솔 모자랑 카룻 모자의 차이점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세트 효과부터 보면은 아케인 무기를 사용했을 때 기준 1악 2카 5앱에서 1악 3카 4앱으로 간다라고 했을 때 5앱솔 세트 효과가 빠지게 되고 여기에 3카룻 세트 효과가 들어오는 거니까 공마 30, 보공 10%가 빠지고 공마 50이 들어오게 됩니다. 여기서 보공 10%의 효율은 직업마다 그리고 스펙마다 달라지기 때문에 확정적으로 말씀드리기는 힘든데, 보통 일반적인 경우 보공 10%는 보스전에서 공격력 30 정도 잡으면 얼추 맞습니다. 그러면 결론적으로 사냥에서 보공은 없는 스탯이니까 사냥에서는 1악 3카 4앱이 공 20, 보스전에서는 1악 2카 5앱이 공마 10 더 좋은 세트 효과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그런데 이 차이는요, 솔직히 17성이냐 18성이냐 이 정도 차이가 끝입니다. 그러니까 1악 3카 4앱과 1악 2카 5앱은 세트 효과 차이는 사실상 없고 아이템의 성능만 보고 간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세트 효과 차이는 아니라고 했고, 그럼 어떨 때 카룻과 앱솔 모자를 쓰게 되느냐? 우선 흑케인이라고 불리는 3카 5아케인을 쓰는 분들은 카루타 모자가 필수입니다. 3카 5악을 쓰는 경우에는 애초에 앱솔은 세트 효과에 포함되어 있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반드시 카룻 모자를 써주셔야겠죠. 자, 다음 앱솔 방어구를 쓰는 경우인데, 사실 에픽이나 유니크 둘둘 이 정도 아이템을 쓸 때는요, 솔직히 뭘 써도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가격도 비슷하고 성능도 비슷해요. 문제는 이제 22성 아이템을 쓸 때인데, 22성 카룻 모자가 22성 앱솔 모자에 비해서 훨씬 비쌉니다. 그런데 큰 차이는 아니라고 해도 160제인 앱솔 모자가 150제인 카루타 모자보다 스타포스로 올라가는 수치도 높고 추업도 조금이라도 더 높게 붙어요. 그러니까 앱솔 모자가 더 좋다라는 뜻인데 왜 카룻 모자가 훨씬 비싼 것이냐? 그거는 제네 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네 무기는 럭키 아이템이라서 해방을 하고 나면 이렇게 4카 5앱을 맞추기 위해서 카룻 모자를 반드시 써주셔야 돼요. 혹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부연 설명을 좀 하자면, 럭키 아이템은 해당 아이템을 포함해서 4셋 이상이 되어야만 발동이 됩니다. 그래서 1악 2카 5앱에서 아케인 무기가 제네 무기로 바뀌게 되면은 3카 6앱이 아니라 2카 6앱이 되어버려요. 자, 그런데 이건 해방을 하고 나서의 문제죠. 일단 해방을 해야 되는데, 제가 지난 영상들에서 해방 기준을 어떤 식으로 잡았냐면은 레벨 275 유니온 8000 기준 1500에서 2000억 템 세팅, 즉 무보엠 깔끔하고 17에서 18성 유니크 둘둘 세팅을 내실 좋게 갖춘 다음에 22성 아이템이 3개에서 4개 정도 갖춰지면 이게 현실적인 해방템 세팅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때 방금 보여드린 22성 앱솔 모자는 다른 아이템에 비해서 가격이 훨씬 쌉니다. 그러니까 해방까지 앱솔 모자를 쓰고 해방을 한 다음 카룻 모자로 돌아간다는 선택지도 존재하는 거죠. 이게 단순히 22성 카루트 모자라는 비싼 숙제를 뒤로 미룬다와는 좀 다를 수가 있는 게요. 이게 조만간 설명할 에테르넬과도 연관이 있어요. 확실히 예전에 비해서 칼로스와 카링을 잡는 유저들이 많아지면서 에테르넬 매물이 많이 풀렸고 덕분에 에테르넬로 넘어가는 유저들도 많아지고 있습니다. 이거는 자연스럽게 22성 카루타 매물이 풀리게 될 거고, 만약 아직 해방을 시작하지 않은 분이 지금 앱솔 모자를 사면 최소 8개월은 사용을 하시겠죠. 8개월 후에는 확실히 지금보다는 22성 카룻 모자 가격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이걸 노리면서 지금 앱솔 모자로 버틴다라는 선택지는 충분히 합리적인 판단이에요. 자, 정리 한번 하고 에테르넬 방어구 설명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카룻 모자와 앱솔 모자는 각각 어떤 식에 착용하느냐? 우선 3카 5아케인, 일명 흑케인을 쓸 때는 세트 효과 문제 때문에 앱솔 모자는 고려 대상이 아니고, 아케인 무기를 쓰는 일반적인 1악 3카 4앱과 1악 2카 5앱에서 이 둘의 세트 효과는 사실상 차이가 없다. 그래서 각각의 성능만 놓고 따지면 되는데, 그 중에서도 에픽, 유니크용에서는 정말 둘을 구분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가격 대비 성능만 보고 사면 되고, 만약 17에서 18성 앱솔 모자를 끼고 해방을 하면 그땐 다시 카룻 모자로 바꿔줘야 하긴 하겠습니다만, 이 경우에도 사실 17에서 18성까지의 유니크용 모자는 앱솔이나 카룻이나 가격 차이가 크게 없기 때문에 이건 걱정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앱솔 모자와 카룻 모자의 차이는 22성 레전용 모자에서 가격 차이가 크게 나는데, 앱솔 모자가 성능면에서 조금이라도 더 좋음에도 카룻 모자가 훨씬 비싼 이유는 해방을 하고 나면 제네시스 무기의 럭키 아이템을 활용하기 위해서 카룻 모자를 써서 4카 5앱을 만들어줘야 된다. 그런데 이건 해방을 하고 나서의 문제이기 때문에 해방 전에는 두 가지 중 어떤 모자를 써도 상관이 없다. 대신 차이점을 말씀드리자면은 카룻 모자의 경우에는 한번 사두기만 하면 해방 이후에도 쭉 쓸 수 있는 아이템, 에테가 풀리면서 가격이 점점 싸질 거라고는 하지만 솔직히 싸져봐야 얼마나 싸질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그냥 카룻으로 간다라는 선택지고요. 그리고 앱솔 모자의 경우에는 해방을 하면 결국 카룻으로 바꿔줘야 됩니다. 하지만 에테르넬이 점점 풀리고 있는 시점에서 카룻 모자는 지속적으로 가격이 싸질 걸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우선 지금 앱솔 싸게 잘 쓰고 나중에 카루타로 넘어가겠다. 둘 다 합리적인 선택지니까 제가 장단점을 설명을 드렸으니까 이에 맞춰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에테르넬이 카루타 대신 쓰일 수 있는 아이템인가 이에 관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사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좀 부정적인 방향으로 영상을 만들긴 했는데 이번 영상으로 처음 이 내용을 접하시는 분들도 있을 테니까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볼게요. 우선 원리는 다음 영상에서 설명할 3카 5아케인과 매우 흡사합니다. 근데 차이점이 있다라면은 에테르넬은 흑테르넬이라는 명칭을 붙이긴 했지만 무자본 저자본용은 아니고요. 17에서 18성급 카룻이 아니라 22성 카룻 방어구를 대신 쓸 수 있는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메이플 스펙업에서는 스타포스가 깡패다, 그래서 잠재에서 타협을 하더라도 22성을 써주는 게 좋다. 그런데 어떻게 18성 에테르넬이 22성 카루타급의 성능을 낼 수 있느냐? 원리는 우선 에테르넬은 250제, 카루타는 150제입니다. 렙제가 높은 아이템은 추가 옵션도 잘 붙고 스타포스로 올라가는 수치도 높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그 에테르넬 같은 경우에는 18성에서 19성으로 올라갈 때 붙는 수치가 21성 카루타가 22성 카루타가 올라갈 때 수치만큼 올라가요. 스타포스로 올라가는 수치가 자체가 상당히 높은 편이죠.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제 듀얼 블레이드는 140추옵 정도가 되는 아이템을 쓰고 있는데 140추옵이면은 카루타에선 극추옵이라고 봐야 되는 수치입니다. 반면 에테르넬은 솔직히 140추옵은 어렵지 않게 뽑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실제로 저는 이거 160추옵 정도 뽑을 때까지는 계속 돌릴 겁니다. 추가로 에테르넬은 잠재가 카룻보다 한 줄당 1%씩 더 높게 붙어요. 마지막으로 에테르넬은 세트 효과가 상당히 좋습니다. 2셋과 3셋에 바로바로 보공 10%가 붙고 그리고 같이 올라가는 마력, 공격력도 꽤 높습니다. 그래서 지금 얘기한 것들을 모두 종합해보면은 에테르넬은 17성만 달고 써도 20.5성 카루타급, 18성 달아주면은 22성 카루타급이라는 결론이 나오게 됩니다. 이거는 제가 전투력으로도 환산으로도 검증을 마친 내용이니까 믿어주셔도 될 것 같아요. 근데 말만 들어보면 너무나 환상적이잖아요. 안 그래도 요새 22성 카루타는 매물도 적고 그나마 있는 매물도 가외시 박살난 아이템이 많아서 사는 게 꺼려지는데 18성만 달아줘도 비빌 수 있다면 에테르넬로 넘어가자는 판단이 들만 하잖아요. 그런데도 전 아직도 사실 에테르넬로 넘어가라고 막 추천하기는 좀 그렇습니다. 추천하지 않는 이유를 한 줄 요약해보면은 직작의 위험성이에요. 에테르넬은 우선 노작값이 비싸죠. 이게 지속적으로 떨어지고 있기는 합니다만 과연 10억 이하로까지 떨어질지는 모르겠어요. 노작값이 싸지게 되면은 22성을 도전하는 사람도 많아지면서 결국 어느 정도는 가격 방어를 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요, 이건 당연한 얘기인데 에테르넬 노작값이 떨어지면은 카루타도 가격이 떨어지게 돼 있어요. 이 둘은 상관관계가 있으니까요. 그리고 18성까지만 한다고 해도 18성 도전하면서 은근히 터지는 일도 있고 애초에 노작값 자체가 매우 비싸서 에테르넬은 시작부터 좀 고비가 오는 느낌이긴 합니다. 그리고 렙제가 250제인 만큼 직작에 들어가는 비용 하나하나가 만만치 않습니다. 잠재 재설정할 때 들어가는 비용도 크고 특히 상하이라서 상하이는 잡업이 정말 많은 아이템이에요. 지금 예시를 좀 봐주시면은요, 레전에서 150제 아이템 상위를 럭 3줄 띄우는데 들어가는 큐브가 평균적으로 1000개 정도 들어갑니다. 그런데 160제 견장의 경우에는 30% 3줄 띄우는데 평균적으로 500개 정도면 달성이 가능해요. 그러니까 상하이는 방어구들 중에서도 잡업이 유독 많은 옵션이거든요. 세 줄을 띄운다는 기준으로 봤을 때 엄청나게 가격 차이가 많이 나게 되고요. 그리고 두 줄로 쓴다고 해도 여전히 비슷해요.
그러니까 일단은 첫째로 에테르넬 상하이 같은 경우는 직접 돌린다고 했을 때 잡업이 굉장히 많다라는 점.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문제는 스타포스입니다. 스타포스를 할 때 노작값이 비싸기 때문에 파괴 방지를 하고 스타포스를 올려야 되는데 이게 250제라서 가격이 진짜 어마어마하게 들어가요. 그래서 막상 잠재 스타포스를 다 해서 지금 제가 보여드린 18성 2.5에서 3줄 정도 아이템을 만들게 되면은요, 이게 의외로 22성 카룻 아이템만큼 가격이 들어가는 걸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이런 얘기를 하면은 제가 지난 영상 댓글에서 되게 많이 달렸던 내용인데, 아니 네가 처음부터 끝까지 직작을 하니까 그런 거 아니냐, 잠재가 되어 있는 아이템을 사서 완성하거나 스타포스만 되어 있는 아이템을 사서 잠재를 띄워주면 되는 거 아니냐. 첫째로는 그게 힘듭니다. 에테르넬 같은 경우에는요, 아직 대장장이들이 건드리는 아이템은 아니에요. 그래서 보통 에테를 만드는 사람들은 자기가 대부분 쓰려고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직접 경매장에서 검색을 해보시면은 잠재만 되어 있거나 스타포스만 18성까지 찍혀있는 아이템을 합리적인 가격대에 올라와 있는 매물은 거의 찾기가 힘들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지금 말한 내용들이 전부 카루타에도 적용이 됩니다. 17성까지만 찍고 안전하게 쓰겠다? 그러면은 카루타도 21성만 쓰셔도 돼요. 카루타 21성은 가격도 싸고, 그리고 직접 만들 때의 기준으로 봐도 22성과 비교하면은 기대값이 훨씬 낮습니다. 잠재만 되어 있는 템 사서 18성 찍겠다? 이건 카루타도 마찬가지예요. 잠재만 되어 있는 아이템은 의외로 싸요. 이걸 사서 22성까지 직접 달아서 쓰거나 22성만 되어 있는 아이템을 사서 잠재를 15%만 달아서 쓰는 방법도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신 방법들은 에테르넬에만 적용되는 방법이 아니라는 거죠. 그런데 제가 에테르넬을 추천하지 않는 이유는 다시 말하지만 직작의 위험성 때문이에요. 저는 유튜버인 만큼 다수를 대상으로 영상을 만들고 있잖아요. 이 상황에서 누군가가 저에게 22성 직작해도 괜찮을까요? 라고 물어보면은 저는 위험 부담이 굉장히 큰 선택지입니다 라고 말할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직작은 결국 high risk high return입니다. 리스크가 큰 만큼 리턴 값도 크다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말씀드렸던 장단점을 정확하게 체크한 다음에 위험 부담을 어느 정도까지 짊어질 것이냐를 선택해서 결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즉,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에테르넬은 분명히 이론상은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방어구 조합입니다. 근데 하지만 제가 직접 경험해 본 결과 이론만큼 좋지는 않았다라는 결론이 내려져서, 그러니까 해서는 안 된다는 아니지만 생각보다 추천하고 싶지는 않다라는 말씀으로 드리도록 할게요. 그런데 에테를 선택할 때 변수가 하나 더 있어요. 사실 처음에 에테르넬이 쓰이게 된 이유이기도 한데, 에테를 사용할 경우에는 쿨감 모자를 쓸 수 있습니다. 제가 영상 초반에 앱솔 모자와 카룻 모자의 차이점을 설명했던 이유이기도 한데, 아까 제가 제네 해방을 하고 나면은 4카 5앱을 위해서 카룻 모자를 써야 된다고 했잖아요. 근데 에테르넬 방어구를 쓰게 될 경우에는요, 보시면은 제네시스 무기는 특이하게도 에테르넬 세트에 포함되어 있으면서 럭키 아이템이라서 이렇게 3카 6앱 세트 효과가 적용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제가 초반부에 설명했듯이 앱솔 쿨감 모자는 가격이 굉장히 싼 편이죠.
그래서요, 이것까지 고려를 하게 되면은요, 에테 상하이를 살짝 싸게 또는 조금 손해를 보더라도 그 손해를 앱솔 모자에서 싸게 메우겠다라고 한다면은 에테르넬은 또 충분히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오늘 앱솔 모자와 카룻 모자 선택, 그리고 카룻 아이템과 에테르넬 아이템을 선택할 때 장단점과 주의사항을 말씀드렸는데 결론은 정답은 없습니다. 하지만 각각의 장단점이라는 건 분명히 존재해요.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들을 꼼꼼하게 체크하신 뒤에 본인이 어떤 아이템을 선택하는 게 좋겠다라는 결론을 내렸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앱솔 방어구와 아케인 방어구의 차이점을 설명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도 잘 준비해서 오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